곤한 잠에 빠져드는데
얘네 다 똑같이 행동하네요.
같이 있으면은 그것이 있잖아요. 엄마의 그 품, 그 훈기가 있어서 애도 더 건강해. 훨씬. 엄마가 옆에 있는 것이.
녀석들은 언제쯤 엄마 품에서 잠들 수 있을까? 그날 오후 강아지들 점심 챙겨 먹이러 다시 집을 나서는 할머니.
엄마, 우리 엄마 어딨어요? 빨리 보고 싶어요.
엄마 만나러 가는 걸 아는지 가방 밖으로 고개만 빼꼼 내밀고서는 꽤나 얌전한 모습인데 한 달 새에 가방은 제법 무거워졌지만 할머니 발걸음만은 가볍다.
와, 저 가녀린 몸으로 거의 120마리를 먹여 살리시는 거 아니에요.
한편 여전히 같은 자리를 지키고 있는 어미. 그때 어디선가 낑낑대는 울음소리가 들리자 곧바로 반응을 보인다.
알았어.
그리고는 기다렸다는 듯 소리 나는 곳을 향해 달려가는데 그곳에는 녀석이 그토록 기다리던 새끼들이 있었다.
떨어졌어.
새끼들 역시 아주 신이 난 모습으로 엄마에게 뛰어가는데 아유, 저렇게나 좋을까.
한 마리 푹 떠.
이산가족 상봉이 따로 없다.
근데 엄마는 뭘 좀 먹는지 모르겠어요.
떨어져 있었던 건 불과 4시간이지만 녀석들에게는 4일보다 더 길게 느껴졌을지도 모를 시간.
모성애가 너무 강하다고. 그러니까 더 진짜 짠하다.
언제까지고 이런 생이별을 하게 할 수는 없는 노릇. 어느 정도까지는 접근이 가능하니 어쩌면 구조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지만 심상찮은 분위기를 눈치챘는지 할머니가 다가가자 거리를 두며 도망가는 녀석. 한 달째 보고 싶은 새끼들을 데려와주고 녀석의 아픈 상처를 보듬어주려 하는 할머니건만 절대로 곁을 내주는 법이 없다. 녀석을 잡기 위해 안 해본 방법이 없다는 할머니.
어찌 그 잡으려 한지를 아는 것 같아. 그 119에서도 안 된다. 아무래도.
아, 119까지 오셨어요?
예. 네. 그리고 저 건너편으로만 다 가서 교통사고 날까 봐서 혼났다고. 그러니까 잡지를 못한다.
쟤를.
예.
잡으려다 괜히 더 다치진 않을까 걱정돼 구조조차 섣불리 시도할 수 없었다는 할머니. 경계심이 극에 달했을 때는 그냥 먹이만 챙겨주고 올 수밖에 없다고. 이런 날은 새끼들에게 젖도 잘 물리지 않는다는 어미. 괜히 어설프게 어미를 잡으려다가 영영 도망가 버리기라도 하면 낭패를 볼까 싶어 할머니는 매번 이렇게 돌아서야만 했다.
어? 기다리고 있어. 금방 올게 또. 저녁에 와야지. 이제 오늘 저녁에는 맛있는 것 좀 갖다 줘야지.
더 무하이 나올 것 같은 할머니예요. 음.
아니.
새끼들이 떠난 후에도 한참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맴도는 어미. 새끼가 올 때만 산에서 내려오는 줄 알았는데 녀석은 젖을 주기 위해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다.
낮이고 밤이고 계속되는 이 고행길을 벌써 한 달째 할머니와 새끼들도 함께 하고 있다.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밤. 할머니가 새끼들을 데리고 다시 어미를 찾아왔다.
얼마나 막
그런데 이번엔 웬일인지 세 녀석뿐인데?
예.
초저녁 때쯤 배고파 칭얼대는 새끼들을 데리고 다시 이곳을 찾았지만 어미가 할머니를 경계하느라 새끼들에게 젖을 충분히 먹이지 못했다고. 배가 많이 고픈지 잠들지 못하고 우는 녀석들을 데리고 다시 오셨다는 할머니.
아이고.
다행히 이번에는 어미도 품을 내준다.
정확히 배가 고팠던 게 맞네요.
집에 전부 다 따뜻하게 먹으면 얼마나 좋겠어. 젖도 잘 나오고. 근데 저렇게 있으니까 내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진짜. 그러니까 빨리 하여튼 데려가야 돼.
동물농장이 나서야겠어요, 이제.
저도 또 추워지고. 오늘 저녁 같은 때는 엄청 춥구만, 진짜. 어제까지는 그렇게 안 추워. 아, 미치겠어.
날도 점점 추워지는 데다 이렇게나 서로 애틋한 어미와 새끼들을 계속 이산가족으로 만들 수는 없는 일. 구조가 시급하다. 더 늦기 전에 어미의 다친 다리를 치료하고 새끼들과 함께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긴급 구조 결정. 동물 구조 전문가들이 도착하고 수의사의 감독 아래 안전하고 신속한 구조를 진행하기로 했다. 산속에서 오랜 떠돌이 생활을 했을 녀석.